에이치에이 코팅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어, 약한 bone에서도 초기 고정과 장기적으로도 좋은 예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증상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의 구강 건강 상태, 유지 관리 상태에 맞춰 정확한 진단을 하고 주어진 여건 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치과의사의 책임이며 운명이라 생각합니다. 초기에 브레네막 임플란트 등이 막 도입된 시기였으며 모든 시술 과정, 보철 과정 등이 매우 복잡하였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어, 이에 좀 더 단순한 시술 과정과 심플한 디자인의 locking taper 방식을 매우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또 세이프 삼 점 오 임플란트 등 여러 종의 위드웰 임플란트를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임상 데이터와 세미나 등에서 접한 자료로 충분히 신뢰할 만한 임플란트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에이치에이 코팅이 증명된 미국의 전문회사에서 진행되는 것이 매우 도입에 있어서, 어, 만족스러웠으며 전혀 부담은 없었습니다. 어, 픽처 디자인 면에서 기본 방식의 장점으로는, 어, hatch reamer를 쓰는 상악동 수술의 편의성, 수술 시 자가골 채취의 용이성, 숏 임플란트의 좋은 예후 등이 있으며 에이치에이 코팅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어, 약한 bone에서도 초기 고정과 장기적으로도 좋은 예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철 디자인 면에서도 locking taper 방식과 스크루 호환 방식 등이 가능하게 되어서 여러 가지 면에서 기존 bicone 임플란트에서, 어, 업그레이드 되었다 할 수 있겠고요. 계속된 연구와 노력이 진행되는 점이 매우 진료에 확신을 주게 됩니다. 기존 스크루 체결 방식에 비해서 locking taper 방식의 WellLock 임플란트를 주로 하고 있는데 스크루 풀림과 보철 형태의 제한 등 타 방식에 실망한 환자들에게 매우 큰 호응이 있었습니다. 저희 치과는 먼저 환자분들의 입장에 있어서 불필요한 시술은 최대한 피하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최선을 다한다는 점을 항상 설명드리고 있습니다.